우리 사회 죽음의 현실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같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이 현대사회에 들어와서 뭐라 그럴까, 죽음에 대한 이해가 달라지고 있다고 할까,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전통사회에서는 그 죽음을 어떤 자연적 질서의 일부로 우리가 이해되었고, 또 어떻게 말하면 길들여진 죽음이었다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임종과 죽음이 그러니까 어떤 친숙한 삶의 하나의 그 공간 안에서 가족과 친지 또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죽음이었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이제 현대사회에 들어와서는 의학과 이 과학의 발달로 이제 병원에서의 어떤 죽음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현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따라서 죽음이 일상에서 이제 제외되고, 또 병원에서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그 자기들의 업무의 어떤 실패 뭐 이런 식으로 여겨져서 그 외면의 대상이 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그런가 하면 이 수명의 그 증가, 또 만성 어떤 퇴행성 질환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길어지는 그 임종 과정에 대해서 이제 두려움이 증가하고 있는 이런 것이 우리들의 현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우리가 그 수명의 연장과 함께 또 걱정하는 그 낮은 출산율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고령화가 급격하게 이제 진행이 되어져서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이 다사사회, 다사사회 하니까 이제 한문으로 표시했습니다만은 이런 사회에 이제 진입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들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18년에 이미 그 65세 이상 인구가 이제 14.3%를 넘어서 그 고령 사회에 이제 진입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고령 사회를 구별할 때에 흔히 65세 이상 인구가 그 비율이 이제 7%가 넘으면 고령사회, 고령화 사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또 14%가 넘으면 고령사회, 그리고 20%가 넘는 것을 이제 초고령사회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2025년에 초고령사회에 이제 진입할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통계청에서 발표한 그 장래 인구 추계, 특별 추계를 보면은 2050년에는 이게 이제 65세 이상 그 인구가 그 40% 수준으로 늘어날 거다. 그래서 최고가 될 거다. 이런 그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뭐라 그럴까? 문제는 이렇게 이제 초고령화 사회로 그 속도가 이제 가속화 되면서 아까 이야기한 그런 그 소위 임종 대란, 다산 사회에 있어서의 임종 대란, 이런 이제 표현이 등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여기를 보면은 출생아 수하고 이제 사망자 수를 대비해 본 건데, 85년에는 출생자 수가 66만 명 대 사망자 수가 24만 명. 그런데 이제 작년에, 그러니까 2020년에 벌써 우리나라는 이제 그 데스크로스라고 하는데, 이제 죽음과 출생의 어떤 그 접점이었겠죠. 이제 그런 것이 작년에 출생 27만 명, 사망자가 30만 명. 그래서 이제 데스크로스 현상을 작년에 맞았는데 67년이 되면 21만 명 대 74만 명, 이렇게 이제 큰 차로 이야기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40년간에 그 누적된 그 사망자 수가 뭐 1,900만 명 이렇게 이제 통계청에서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 사회가 큰 그 걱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뭐 걱정이라기보다 우리가 걱정해서 될 일은 아닌데 여기에 대한 어떤 대안 이런 것들이 국가적으로 제도적, 법으로 제도적으로 이제 많이 그 좀 생각이 되어져야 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그런 가운데 그 통계청 그 2019년 그 사망 원인 통계 이걸 보면은 이제 주요 사망 원인이 이제 암이나 심장 질환 또 뭐 폐장, 뇌혈관 이런 이제 거의 이제 고령층에서 많이 발생하는 이런 이제 질환들을 보면 고령 인구의 이제 죽음이 아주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여기서 이제 이 사망 원인으로 이 자살 현황에 대해서 잠깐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2019년에 우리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이 26.9명, 그러니까 이제 OECD를 흔히 이제 대비하는데, 이게 국가인데 국가라고, OECD 국가 중에 1위라고 그래요. OECD 평균은 11.3명이라고 하는데 우리는 거기에 이제 2배나 넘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특별히 그 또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짚어보고 싶은 것이 노인 빈곤과 자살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제 뭐라 그럴까, 노인 그 자살률을 보면 그 고령층일수록 이게 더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면은 우리 이것하고의 상관관계가 있는 거 아닌가. 우리나라 그 노인 빈곤율이 2018년 기준으로 뭐 45.7%라고 하는데 OECD 평균은 12.9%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훨씬 웃도는 이런 수치를 우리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그 우리가 좀 더 그 생각해 봐야 될 이런 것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자살 그 저기를 본 빈도를 뭐 빈도라고 수치를 보면 80세가 제일 많고 그다음 70세, 50, 60세, 40, 50세, 40세 이렇게 나이 순으로 이제 그 나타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그 노인 빈곤율과 큰 그 상관관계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죽음 현실을 이해할 때 이 기대 수명과 건강 수명이라는 것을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기대 수명, 그러니까 이제 2019년에 태어난 그 영세 아들의 어떤 기대 여명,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가 있겠는데, 전체적으로는 83.3세, 남자가 이제 80.3세, 여자가 86.6세 이렇게 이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전체를 보면 OECD 평균보다 남자가 2.2년 그리고 여자가 2.9년이 더 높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2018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요. 기대 수명이 82.7세, 건강 수명이 64.4세. 여기서 이제 건강 수명이 64.4세라고 하는 이게 이제 문제인 거죠. 이게 그 뭐라 그럴까, 생애 마지막 18.3년을 그 질병과 이제 고통을 받고 지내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이거 통계청 생명표에 나온 이야기인데, 그런 이제 현상을 이야기해 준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65세 이상 노인의 그 만성 퇴행성 질환 이런 것들이 이제 증가로 인해서 그 27년, 그러니까 2017년 노인 실태 그 조사 결과를 보면은 이분들이 한 개 이상 질병을 가지고 있는 비율이 90%라고 그래요. 그리고 두 개 이상이 73%, 세 가지 이상의 이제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 51%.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에 따라서 그 의료기관 이용이 증가되겠죠. 그래서 5명 중 4명이 매달 그 병원을 이용한다고 그래요. 또 6명 중 1명이 최근 1년간에 그 입원한 것으로 이렇게 이제 조사되고 있는 것이 이제 현실입니다. 당연히 따라서 그 노인 의료비가 이제 증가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보면은 통계가 나와 있는데 65세 이상, 그러니까 1인당 평균 진료비가 491만 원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전체 연평균 진료비는 168만 원이라고 하는데 그것에 이제 2.9배에 달하고 있다고 하는 거. 이게 이제 생명보험협회에서 2019년에 그 65세 이상 노인 진료비 현황표를 발표했는데 이제 거기에 나온 자료인데 이런 현실입니다. 이제 이 또 그 아까 이제 연명의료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사망 전 이제 의료비가 이제 증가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 보건복지부 자료에 보면은 2017년에 1인당 그 사망 전 1개월간 의료비가 사망 전 1년간 의료비의 2.7배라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1개월 전에는 403만 원, 그리고 1년간 157만 원, 이렇게 이제 그 나와 발표가 되어졌는데 이 사망 전 의료비 그러니까 그 하여튼 1개월간 그 이제 사망 직전에 어떤 의료비가 엄청 크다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이 암 환자들의 경우에는 그 사망 3개월간의 치료비가 1년 치료비의 47.9%로 이렇게 높다고 해요. 이걸 보면은 역시 그 뭐라 그럴까, 임종을 연장하는 그런 의료 행위가 잦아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뭐 당연한 어떤 결론이라고 할까, 그렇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런 현상은 곧 이제 병원에서의 죽음이 증가하는 이런 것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2002년만 봐도 이제 병원에서보다는 가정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2017년에 이제 들어와서 그 통계를 보면은 병원에서 돌아가시는 것이 이제 76.2%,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돌아가신 것이 14.4%로 그 조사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따라서 이제 이 임종 과정에 그 의료가 개입함으로써 이제 그 의료 집착, 즉 연명 의료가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따라서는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 당연히 이제 연명 의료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 어떤 문제점이라고 할까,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그 중환자실에서의 이제 기간이 연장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가족 면회가 또 어렵고 이야기할 수도 없고, 또 환자 자신도 자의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이제 병원비가 이제 과다하고, 또 연명 치료로 인해서 그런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더 심해지고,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들 수가 있는데, 우리가 70년대나 80년대만 봐도 그 뭐라 그럴까, 우리 문화가 좀 그 객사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있잖아요. 그 객사를 꺼렸기 때문에 흔히 이제 병원에서 계시다가도 이제 집으로 모셔와서 그 임종을 하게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2000년을 넘어서면서 오히려 돌아가실 때 이제 집에서 병원으로 모시고 가는 이런 현실이라고, 이런 현상이라고 생각을 들어요. 이제 물론 이것은 그 가정에서 적절한 그런 의료 서비스의 이제 제공이 또 어렵고, 또 임종 돌봄에 대해서 이제 불편한 그 주택 구조잖아요, 우리가. 그런데다가 이제 또 돌볼 그 인력이 또 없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그 임종 돌봄에 대한 불안감도 사실 있는 거잖아요. 더구나 이제 또 사망할 경우에는 경찰이 와서 그 사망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또 그런 것들이 어떤 이유라고도 이제 들 수가 있는데, 어떻든 우리들의 그 죽음의 현실이 이렇습니다. 이제 이 죽음의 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 이 죽음의 질이라고 하는 그 죽음의 질 지수가 있는데, 영국 그 EIU라고 하는 기구에서 이제 개발을 해서 그 뭐라고 할까? 이 이제 이야기는 그 임종을 앞둔 어떤 환자들의 그 통증과 또 그 가족의 심리적 고통을 들어줄 수 있는 그 의료 시스템, 그러니까 완화 의료 정책이죠. 예, 완화 정책이 얼마나 잘 발달했는지를 이제 국가별로 평가하는 그런 것인데, 측정 항목으로는 이제 뭐 죽음을 앞두고 있는, 죽음을 앞두고 그 방문할 수 있는 그 호스피스 시설 수, 그리고 이제 치료 수준, 그리고 또 임종과 관련한 국가 지원책, 그리고 이제 의료진들의 어떤 수, 이런 뭐 그런 것 등등해서 한 20가지의 이제 지표가 있는데, 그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런 그 임종을 앞두는 환자들의 어떤 이런 것들, 의료 뭐 고통을 들어 이런 것들에 이제 국가별로 평가한다고 하는 거, 이런 지수이고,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이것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이제 죽음의 질을 평가하는 그 기준, 그것도 이제 나와 있는데, 2010년에는 40개국을 평가하는데 32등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하위권이었는데 2015년에는 80개국을 평가하는데 이제 18위로 상향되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실은 이제 전문가들은 그 우리나라는 실은 그 죽음에 대한 어떤 사회 인식이나 임종 관련한 어떤 법이나 제도, 그리고 환자와 의사의 어떤 소통성, 또 통증과 증상을 관리하고 가족이 그 어떤 심리적 부담을 극복할 수 있도록 그런 도와주는 그런 완화 의료 수준, 이런 것들은 이제 개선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나라는 반대로 의료 시설이라든지 또 의료진의 수준, 이게 이쪽에서 이제 높은 수준을 받은 것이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영국에 비해서 국민 1인당 그 어떤 고가 장비, 그 의료 고가 장비 대수가 4배라고 그래요. 또 항암제라든지 이런 약을 쓰는, 약을 사용하는 것이 2배 이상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할까? 그 고통스러운 죽음의 과정은 개선되지 않고 뭐 길어진다고 할까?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런 현실은 그 임종에 가까운 어떤 환자들 대부분이 그 어떤 완화 의료, 여기서 이야기하는 완화 의료보다는 연명 의료를 그 받는다는 점, 그리고 또 죽음에 대해서 그 어떤 대화라고 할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준비가 우리가 적다는 것, 그리고 또 이제 죽음 과정에 대한 그 교육이 이제 부족하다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아까 죽음의 질을 이야기했는데 죽음의 질, 이게 이제 영국의 죽음의 질, 영국이 이제 세계에서 죽음의 질이 제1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영국에서는 2008년에 그 생애 말기 돌봄 프로그램, 그게 생애 말기 돌봄 전략 보고서라는 걸 이제 발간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생애 말기 돌봄 프로그램을 가동을 해서 그 Dying Matters라고 하는 그런 그 민관 합동 기구를 만들어서 죽음의 날 매월 그 5일 날 그 죽음에 대해서 이제 그러니까 의료 인프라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어떤 사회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어떤 사회에 알리는 어떤 그런 그 매월 5일 날 그런 그 죽음 알림 주간 행사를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또 그 호스피스 활동에 대해서 민간 기부가 아주 활발하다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 마지막으로 이 좋은 죽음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아까 이 죽음의 질에서 영국이 제일 높다고 그랬는데, 영국에서의 어떤 죽음의 질의 이제 정의는 아까 이야기한 그 전략 보고서에서 이야기되고 있는 건데, 익숙한, 그러니까 늘 있었던 그 환경에서 또 사랑하는 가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존경과 존엄을 유지한 채로 고통 없이 죽는 거, 이것이 이제 영국에서 이야기하는 어떤 좋은 죽음의 이제 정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임종을 앞두는 환자들한테 물어봤어요. 어떤 것이 좋은 죽음의 조건이냐, 이렇게 했더니 그 환자들이 꼽은 죽음의 조건은 가족이나 타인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연명의료 결정 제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캠페인을 하면서 그분들이 와서 이제 상담을 하고 연명의료 의향서를 이제 작성을 하시는데, 거기에 이제 이렇게 쭉 어떤 뭐랄까 어떤 생각으로 이걸 하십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그 7가지 그 문항이 있는데, 보통 이제 거기를 보면 제일 많이 이야기하시는 게 지금 이야기하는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내가 이제 이걸 작성을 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것이 있고, 또 가족과 가족 등 그런 그 소중한 사람과 같이 하기, 또 주변 정리를 잘 마무리하기, 또 통증으로부터 해방된 상태, 그리고 이제 삶이 의미 있게 생각되기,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지난번까지는 어떤 그 죽음에 대한 조금은 뭐 철학적이라고 할까, 어떤 그런 것들을 이야기했다고 하면 우리들의 현실을 수치로 한번 짚어보았습니다. 이런 그 연명의료 이런 것들의 이제 뭐 부작용이라고 말씀드리는 그런데 하여튼 그런 그 지금 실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연명의료 결정 제도라고 하는 제도가 이제 법제화돼 있으니까 다음에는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